여러분 저 코 뚫면 어떨 것 같아요? <laughs> 여러분 저 여기다 코 뚫면 어떨 것 같아요? 여기? 응? 여기다가 조그맣게. 글쎄, 점점. 아, 왜 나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나는? 우리 몰래 해요. 아, 어떻게 몰래 해. 이쁠 것 같은데. 그리고 입술은? <laughs> 여기 나 이렇게 링. 괜찮을 것 같지 않아? 아니, 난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. 어떨 것 같아? 아, 눈썹도 있네. 그럼 여기는? 사랑할 수 있지. 좋아할 수 있잖아. 어? 그래도 너 나 좋아할 거잖아. 아니야? 누나 그건 아닌 것 같아요? 할 생각 없는데 우리 놀리는 거죠? 살짝? 응. 근데 저는 진짜 여기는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어. 오늘. <laughs> 코피어싱하고 행사에서 그 길에서 같은 거 부르기 민망하잖아.
발맞춰 걷는 날 말할게 아직 잠 혼자 한 말들.
<laughs> 아, 맞아요, 맞아요. 여러분 말이 다 맞아요. 우리 에이드 말이 다 맞아요. 제가 잘못했어요. 나중에 한번 스티커 한번 붙여볼게. 여기다가. 그때 반응 잘해줘야 돼요. 호응. 코길에서라니. 코길에서라니. <laughs> 그 뒷길에서 바꿔야 코 뚫으면 <laughs> 그 뒷길에서. 야, 나 뒷길로 따라와.